김치볶음밥 레시피. 김치볶음밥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밥 요리 중 하나입니다. 이 요리는 간단하지만 매우 맛있습니다. 이 레시피는 이 인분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. 재료: 마이너스 두 그릇의 밥, 마이너스 일 컵의 김치, 마이너스 일 사 컵의 양파, 마이너스 일 사 컵의 당근, 마이너스 일 사 컵의 녹말, 마이너스 이 큰술의 식용유, 마이너스 일 큰술의 굴소스, 마이너스 일 큰술의 간장, 마이너스 소금과 후추 맛에 따라. 요리 방법. 일. 김치는 작게 썰어주세요. 양파와 당근도 작게 썰어주세요. 이. 큰 볼에 밥과 녹말을 섞어주세요. 삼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약불에서 김치와 양파, 당근을 볶아주세요. 사. 굴소스와 간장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오. 밥과 녹말을 팬에 넣고 모든 재료를 섞어주세요. 육. 중약불에서 굴소스와 간장이 균일하게 섞이도록 볶아주세요. 칠. 소금과 후추로 맛을 조절하세요. 김치볶음밥은 맛있는 반찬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혼자서도 충분히 식사를 대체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이 간단한 레시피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한국 요리를 즐겨보세요. 이어서 김치의 효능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김치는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식 중 하나이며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김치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소화를 촉진하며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김치는 다이어트에도 좋으며 긴장을 푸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김치는 유산균의 보유량이 매우 높은 음식입니다. 유산균은 소화를 촉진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김치는 섬유질과 비타민씨가 많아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김치는 다이어트에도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. 김치는 무게 감량을 돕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. 또한 김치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의 긴장을 푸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김치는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김치는 항산화 작용을 하며 항암 작용도 있습니다. 또한 김치는 고혈압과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감기와 독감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따라서 김치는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. 김치를 매일 조금씩 섭취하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